어제 숙소는 숙박비가 삼만 원으로 저렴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설이 양호하고 청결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난방이 잘 돼서 편안하게 잘 쉬었다. 오늘도 오전 일곱 시에 나주의 숙소를 나서 광주광역시 서구로 향했다. 날씨도 쾌청하고 적당히 쌀쌀해서 걷기에 좋다. 나주 시내를 걷는데 나주 읍성의 남쪽 문인 남고문이 나타난다. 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나주 읍성은 고려 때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들었는데 덕분에 이후에 해안 지역은 왜구 침입에 따라 때때로 황폐해졌던 반면 읍성 내에는 피해가 거의 없었다고 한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드물게 평지를 가로질러 쌓은 평지성이고 당시로서는 고급 기술인 흙을 다져 쌓은 토성이었다. 이후 조선시대를 거치며 수차에 걸쳐서 돌로 증개축되었는데 일제 때 많이 훼손되고 현재 일부만 남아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읍성이다. 내가 일단 남고문 옆을 걸으면서 형태나 규모, 아름다움의 자태를 봐서는 포장만 잘 한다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보다 크게 떨어질 게 없을 것 같았다. 지방이 수도권에 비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려운 점은 많지만 이런 훌륭한 문화자원들을 열심히 발굴해서 복원하고 발전시킨다면 지역경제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 나주대교를 건너 금천면에 들어서니 나주 배의 지역답게 길가에 배밭이 많이 보인다. 그리고 얼마 걷다 보니 광활한 나주 평야가 한눈에 들어온다. 어제 함평에서 걸어올 때만 해도 산들이 군데군데 가로막아 못 느꼈었는데 오늘 제대로 보니 정말 넓다는 생각이 든다.
농자는 천하지 대보냐, 즉 옛말에 농사는 천하의 으뜸이라는 말도 있었듯 농업이 가장 중요한 산업이었던 옛날 나주 사람들의 자부심이 느껴지는 듯하다. 영산강가로 들어서니 편리하고 예쁘게 잘 정비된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나타난다. 예전에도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사대강 사업에 따라서 훨씬 더 잘 정비되었을 것 같다. 요즘도 사대강 사업에 대한 찬반이 분분하기는 하지만 적어도 걷기를 좋아하는 내 입장에서만 본다면 매우 잘한 시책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내가 그동안 도보 여행하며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자전거 도로를 자주 이용한 것을 목격했는데 그들이 우리나라의 국격을 높게 평가하는 효과도 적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강을 막은 보를 철거해서 원상태로 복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내가 걸으면서 본 보 설치 지역의 농민들은 철거를 절대 반대한다는 프래카드를 도배하듯 붙여놓은 곳도 적지 않았다. 기왕에 큰 돈 들여 설치했으니 지금에 와서 설치를 탓하기보다는 보를 철거하는 대신 막은 물을 터놓는 방법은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본다. 광주광역시 시내에 가까워지니 사람들이 눈에 띄게 많아진다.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별도로 설치된 구간도 있지만 하나의 도로를 둘로 나눠서 반은 자전거 그리고 나머지 반은 보행자 도로로 사용하는 구간도 적지 않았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는 자전거가 보행자 도로를 침범해 달리는 경우도 많았는데 보행자인 나의 입장에서는 자전거가 보행자 도로를 갑자기 침범해서 빠르게 내 옆을 지날 때는 꽤 부담스러웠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개인이나 가족 단위 자전거 이용자들은 자주 침범했지만 단체 이용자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앞뒤로 서로 이끌면서 질서를 지키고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이용자 의식이 많이 발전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것이었다. 나는 타인을 배려하는 이용자 문화가 속히 정착되어 K-팝, K-드라마, K-푸드처럼 K-이용자 문화가 우리 자랑스러운 한류 대열에 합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